더 큰 도약을 위한 도전 이공이이 LCK 챌린저스 리그 Summer Split 플레이오프. 안녕하세요. 옥곽 요정 진세민입니다. 네, 어제 이어서 오늘도 마지막까지 예측할 수 없는 경기가 펼쳐졌습니다. 그 치열한 경기 끝에 농심 레드포스가 승리를 거두면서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마지막 자리를 가져가게 됐는데요. 명경기를 펼치면서 짜릿한 승리를 거둔 소감 안 들어볼 수 없겠죠? 오늘 멋진 활약을 보여준 피에스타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에스타 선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오늘 경기 승리하신 소감이 어떤가요?
어, 네. 일단 오늘 승리하게 돼서 되게 기분이 지금 좋고요. 원래는 되게 좀 저희가 이제 쉽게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삼 대 영으로 생각보다 조금 더 힘들게 이겨가지고 더 뭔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굉장히 긴 하루가 하루였을 것 같은데 어, 특별히 멘탈 관리에 도움이 됐던 선수가 있을까요?
어, 다들 이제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로 우리 그래도 계속 긴장 놓지 말고 하면은 우리가 실력적으로 더 잘한다 이렇게 코치님들도 얘기해 주시고 다 그렇게 알고 있어서 경기 잘 된 것 같습니다.
네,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농심 레드포스는 원래 안정적인 한타 조합으로 유명하잖아요. 근데 오늘은 칼무무, 그웬, 아트록스 그런 공격적인 pick을 꺼내셨습니다. 이런 전략을 가, 가져오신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이제 저희가 원래는 그런 좀 수비적인 나중에 가서 좋은 조합들로 했었는데 이제 저희가 연습 과정에서 그렇게 그런 공격적인 pick들이 다 좋게 나와서 근호가 든든 선수가 이제 잘해서 더 연습 과정이 좋았기 때문에 꺼낸 것 같습니다, 오늘.
네, 오늘 전반적으로 역전에 역전에 역전을 거듭한 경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이 경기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, 되게 치고받고 계속 싸운 것 같은데 결국 이제 뭔가 physical이라고 해야 되나? 한타 능력이 더 뛰어난 저희 팀이 이긴 것 같습니다.
역시 한타하면 농심 레드포스다운 경기였습니다. 어, 개인 질문 드려보도록 할게요. 사 세트에서 mid 싸움이 특별히 치열했었잖아요. 초반부터 공격적인 딜교환이 많았었는데 실비 선수와 함께 초, 초반 설계를 하신 건지 아니면 초반 딜교가 너무 잘 돼서 즉흥적으로 합을 맞춘 건지 궁금합니다.
네, 어, 경기 시작 전에 제가 이 그 아리 대 아지르 구도에 대해서 좀 이제 이해도가 꽤 높다고 생각해가지고 딜교환을 해볼 테니까 이제 ganking 각을 보고 한번 와, 올 생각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했습니다.
아, 초반 설계가 되어 있었던 플레이였군요.
네.
어, 그러면 이제 지난 스프링 플레이오프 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그때 티원을 상대로 농심 레드포스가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다음 이 라운드에서는 티원이 상대팀을 선택하게 됩니다. 티원이 농심을 선택했으면 좋겠나요?
어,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저번 스프링 때도 티원을 이제 이겼기 때문에 티원이 또 뽑아준다면은 저희가 또 승리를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네, 티원을 상대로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. 어, 저희 초반에 이제 중계진 분들께서 예측을 해주셨을 때 이동진 캐스터님께서 또 유일하게 농심 레드포스가 승리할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해주셨어요. 근데 저희가 일 라운드 승리한 팀을 생각을 해보면 모두 이동진 캐스터님의 픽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라운드 때 좋은 기운을 가져가기 위해서 이동진 캐스터님께 우리 또 뽑아달라라고 한번 어필을 드려볼까요?
어, 이동진 캐스터님 항상 그 저희 농심 레드포스 잘 응원해주시고 되게 광고도 되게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이제 저희 팀에서 다들 좋아하거든요. 항상 감사합니다. 해설 열심히 해주세요.
어, 이동진 캐스터님 정말 좋아하셨을 것 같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이 라운드 경기에 앞서서 이 라운드에 임하는 각오 그리고 팬분들께 한마디 드려볼게요.
어, 네, 팬분들 항상 이제 저희 농심 레드포스 챌린저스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이제 꼭 우승으로 보답하겠습니다.
네, 인터뷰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혹시 한마디 더 있으신가요?
네, 어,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주세요. 저희 우승할 때까지.
네, 진짜로 끝나신 거 맞나요?
살짝 아쉽긴 한데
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어, 항상 감사하고 저희 꼭 보답하는 농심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드립니다. 승리 축하드리고요. 지금까지 피에스타 선수 만나봤습니다.